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헤롯 왕은 이 말을 듣고 당황하였고 온 예루살렘 사람들도 그와 함께 당황하였다. 왕은 백성의 대제사장들과 율법 교사들을 다 모아놓고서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그들에게 물어보았다. 그들이 왕에게 말하였다. 유대 베들레헴입니다. 예언자가 이렇게 기록하여 놓았습니다. 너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가운데서 아주 작지가 않다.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올 것이니 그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다. 그때에 헤롯은 그 박사들을 가만히 불러서 별이 나타난 때를 캐어 묻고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요. 그들은 왕의 말을 듣고 떠났다. 그런데 동방에서 본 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나서 그들을 인도해 가다가 아기가 있는 곳에 이르러서 그 위에 멈추었다. 그들은 그 별을 보고 무척이나 크게 기뻐하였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하였다. 그리고 그들의 보물상자를 열어서 아기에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 그리고 그들은 꿈에 자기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아 다른 길로 자기 나라에 돌아갔다. 아멘. 네, 제가 잠깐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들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경배하게 하시고 이 시간 주님을 우리의 마음에 주님으로 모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꽉 들어찬 모습을 보니까 설교할 맛이 납니다. <laughs> 어, 제 설교가 길어지면 <laughs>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이 많이 오신 탓인 걸 아시고 <laughs> 농담이다. 농담이고요. 어, 어쨌든 우리 좌우 앞뒷분하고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Frohe Weihnachten, 네, 메리 크리스마스, 복된 성탄입니다. 네. <laughs> 오늘도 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어, 이 자리에 오지 못하셔서 나중에 영상으로 우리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도 동일한 은혜가 있으시길 축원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제가 이렇게 써놨더니 통역할 때 그냥 그냥 오래 기다렸던 이렇게만 했더라고요. 한국말이 느낌이 달라요. 그죠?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성탄절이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성탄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가득하십니까?
정말로 기쁨이 가득하십니까? 그럼 한번 웃어보세요. <laughs> 네, 좋습니다. 어, 우리들이 흔히 하는 말로 슬픔은 나누면 절반이 되고, 네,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된다. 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아기 예수님께서 오신 기쁜 날, 우리 도르트문트 제일교회와 중앙교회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기쁨도 두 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그런 의미에서 한 번만 더 인사하겠습니다. 함께 예배드리니 기쁨이 두 배입니다. 함께 예배드리니 기쁨이 두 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로 기쁘고 복된 날 함께 예배드리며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예배를 통해서 두 배의 기쁨을 누리는 정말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해마다 성탄절이 되면 우리 어린 아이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일까요? 예수님일까요? <laughs> 안타깝게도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빨간 옷을 입고요, 어, 수염을 기르고요, 그리고 선물이 든 빨간 자루를 들고 빨간 코 불빛을 비추는 루돌프가 끄는 썰매를 타고, 네, 그리고 오는 사람 누구죠? 테리요? <laughs> 아, 오늘 빨간 옷 입었네요. <laughs> 네, 산타 할아버지입니다. 산타 할아버지. 원래 성탄절의 진짜 주인공은 우리의 예수님인데 아이들에게 있어서 예수님보다는 오히려 산타 할아버지가 더욱 주인공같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비단 아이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어른들에게 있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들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겠지만 성탄절을 단지 축제로 여기는 사람들, 단지 즐거운 날로만 여기는 사람들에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산타 할아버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선물을 주긴 하니까 좋은 사람인 것 같기는 합니다. 하지만 산타 할아버지가 성탄절의 주인공이 되기에는 제가 생각하기엔 분명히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들에게는 선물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는 아이들에게는 선물을 주지 않고 차별을 하는, 모두를 사랑하고 품지 않는 산타 할아버지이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눈물 흘릴 일이 많고 힘들고 외로운 우리의 인생길에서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들의 진정한 위로자가 될 수 없고요, 진정한 해결사가 될 수 없기에 더더욱 그는 주인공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가짜입니다.
오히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면서 심지어는 우리, 우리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성탄의 주인공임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저는 우리 두 교회가 함께 모여서 연합으로 성탄절 예배를 드리는 오늘같이 이 귀한 날, 어떤 말씀을 전할까 정말로 정말로 부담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통역을 하고 번역을 해주는 하은이한테 어제 저녁 여덟 시에 겨우 <laughs> 설교 원고를 보냈습니다. 하은이 눈을 마주칠 수가 없었어요. 계속 미안해가지고. 미안하다 하은아. <laughs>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하은이 속이 어떨지 잘 모르겠는데, 네, 그 정도로 저는 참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오랫동안 말씀을 달라고 기도하고 또 붙잡고 애썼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본문이 바로 오늘의 본문이었고, 그리고 제가 씨름을 하면서 붙잡은 말씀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 마태복음을 보면 앞서 제가 성탄의 진짜 주인공과 가짜 주인공을 말씀드린 것처럼 본문 속에서도 가짜 왕과 진짜 왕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짜와 가짜를 판별해주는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가짜 왕이 가짜임을 판별해주는 사람, 그 사람들이 바로 동방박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에는 네 가지 복음서가 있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성경에 네 가지 복음서가 있는데 복음서마다 저마다의 별명이 있는 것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아마 이광호 목사님한테 배우셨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희 교인들한테 알려주지 않았어요. <laughs> 괜찮습니다. 복음서마다 별명이 있는데 그것은 복음서마다 강조하고 그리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은 유대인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그리고 있다고 해서 특별히 왕의 복음이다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도 누가 진짜 유대인의 왕인지를 잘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의 본문은 동방 박사들의 입을 통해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는지를 묻는 물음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경책을 한번 펼쳐서 우리 오늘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는데요. 어, 개역개정 가지신 분들은 그대로 읽으셔도 돼요. 저는 새 번역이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끝까지 읽으시면 됩니다. 시작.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그런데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말하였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습니다. 아멘. 방금 우리가 읽은 것처럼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왕 노릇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잘 모르시겠나요? 처음에 나오잖아요. 헤롯 왕 때에 네, 유대인의 왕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 헤롯입니다. 헤롯 왕이 있었습니다. 헤롯 왕은 사실은 혈통적으로는 유대인의 왕이 될 자격이 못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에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뛰어난 정치력과 수완 그리고 엄청난 생존력을 발휘해서 로마의 황제들에게 굉장히 잘 보였습니다. 그래서 유다 지역을 다스리는 왕으로 정식으로 임명을 받고 다스리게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난데없이 동방에서 나타난 박사들이 찾아와서는 저희가 별을 보고 찾아왔는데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질문 속에 어떤 숨은 의미가 들어있는 것이 여러분들은 보이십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있냐는 질문은 바꿔서 생각을 해보면 로마로부터 위임받아서 현재 유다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헤롯 왕에게 너는 진짜 왕이 아니야 라는 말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당연스럽게도 이 말을 들은 헤롯은 삼 절의 말씀처럼 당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가 어떻게 지켜온 자리인지를 안다면 더욱 그가 느낀 당혹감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혈통적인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명문 가문의 딸들과 결혼도 했고요. 그리고 심지어 그는 자신의 자리가 위협이 될 것처럼 생각이 되면 그 대상이 누구인지에 상관없이 다 죽였습니다. 실제로 그는 그의 아내 그리고 세 명의 아들까지도 자신의 왕위에 위협이 된다고 생각해서 죽였던 그런 사람입니다. 왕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렇게까지 해서 지켜오고 있던 왕의 자리인데 어느 날 동방에서 온 낯선 사람들이 그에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질문을 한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가 진짜 왕이 아닌 것을 폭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가짜 왕에게 결탁해서 가짜 왕과 함께 기득권을 취하고 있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역시 당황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헤롯 왕은 진짜 왕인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태어나실지를 대제사장들과 율법교사들을 다 모아놓고 물어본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언서를 통해서 베들레헴에서 진짜 왕이 태어나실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동방에서 온 박사들에게 그것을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왕을 찾거든 자기에게도 알려달라고 부탁의 말까지 했습니다. 우리 팔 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이 장 팔 절, 팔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말하였다. 가서 그 아기를 샅샅이 찾아보시오. 찾거든 나에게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할 생각이오. 말로는 자신도 그에게 가서 경배를 하겠다고 말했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헤롯 왕의 진짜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네, 자신의 자리를 위협할 진짜 왕을 죽이려는 것이었습니다. 어쨌든 진짜 왕이 태어난 곳이 베들레헴이라는 말을 듣고 동방 박사들이 길을 떠났을 때 자신들이 동방에서 본 별이 그들 앞에 나타났고 그 길을 인도해 주어서 아기가 있는 곳까지 무사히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들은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를 보고 엎드려서 그에게 경배를 하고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는 예수님을 경배한 동방 박사들의 이야기를 어릴 적부터 정말 해마다 성탄절이 되면 너무나 많이 들어오셨을 것입니다. 그만큼 너무나 잘 알고 계신 말씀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대부분 이 말씀을 통해서 과연 동방 박사들은 누구인지, 그리고 그들이 보고 온 별은 과연 어떤 별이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바친 이 예물들의 의미가 과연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참 많은 설교들, 그리고 그런 서-, 이야기들, 설교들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저도 사실은 처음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유튜브에 황금과 유향과 몰약이라고 한번 쳐봤어요. 이 본문으로 다른 분들은 어떻게 설교하나. 그리고 동방박사도 검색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끝도 없이 나옵니다. 끝도 없이. 수많은 네, 목사님들이 또 성경을 가르치시는 분들이 그 의미를 설명하는 영상들을 참 많이도 올려놨습니다. 실제로 초기 기독교 때부터 수많은 교부들에 의해서 그리고 유명한 학자들에 의해서 동방 박사들은 과연 누구이고 어디서 온 사람들이고 그들이 보고 따라온 별은 무엇이었으며 바친 예물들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에 대해서 많은 해석과 설명들이 넘쳐났습니다.
그리고 물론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성경적인 지식이 넓어지고 더 깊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역시 중요한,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설명들을 듣고 이해하는 데에서 그치는 것보다는 우리에게 더욱 중요한 것이 이 말씀 속에 숨겨져 있다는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오늘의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던져진 가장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당시 왕이었던 헤롯 왕에게 던진 그 질문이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한 번만 더 할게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십니까? 바로 이 질문이 진짜 왕인 척 행세를 하고 있던 헤롯 왕이 가짜 왕임을 폭로하고 있는 질문인 것처럼 이 질문이 저에게도 심각하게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들 모두가 이 질문 앞에서 냉정하게 우리 스스로의 모습이 고발되어야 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묻고 있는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 진짜 왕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이 질문을 조금만 바꿔서 해보면 이런 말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예수님이 진짜로 왕이 되고 계십니까? 우리는 사실 예수님을 오랫동안 믿어왔고 또 지금도 믿고 있기 때문에 오늘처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족들과 또 친구들과 파티를 하고 즐기고 있는, 또 여행을 다니고 있는 이 시간에 이곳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침 일찍부터 분주하게 음식도 마련하고 선물도 챙기고 찬양도 연습하고 정말 헌금까지 준비하면서 이곳에 달려왔습니다. 사실 저도 어제 음식 준비하고 말씀 준비하고 이것저것 하다 한 두 시간도 못 잔 것 같아요. <laughs> 어, 굉장히 피곤합니다. 음. 왜 그렇게 했, 했을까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다른 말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아십니까? 예수님을 우리가 누구라고 부릅니까? 주님이라고 우리는 예수님을 부릅니다. 주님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내 삶의 주님으로, 내 삶의 주인으로, 예수님을 내 삶의 왕으로 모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인생의 주인으로, 여러분들 삶의 왕으로 모시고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왕으로 모신다는 것은 그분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여러분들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매주일 교회를 찾고 예배를 드리고는 있지만 여전히 내 생각이 주님의 생각보다 앞서고 있고요. 내 계획이 주님의 계획을 앞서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판단과 지금까지 내 경험이 더 중요하게 생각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말로는 주님이라고 말하지만 정작 우리가 그 주님께 드리는 기도의 대부분은 하나님께 우리의 뜻을 일방적으로 알려드리고 우리의 계획을 통보하면서 그것을 이루어 달라고 떼쓰는 것은 아닙니까? 만약 그렇다면 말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제로 여전히 내 삶의 주인, 내 삶의 왕은 나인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헤롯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을 찾은 방법이, 알게 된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러니까 유대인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실 이가 나실 곳 어디에서 어떻게 찾아냈습니까? 바로 미가서 말씀을 통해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것을 달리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그리고 찾을 수 있는 곳이 어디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의 진짜 왕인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방법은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안에서 그분을 찾는 것입니다. 이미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이 계신 곳을 알 수 있고요, 실제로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실제로 우리의 인생길을 따라 나서고 삶으로 지켜 행함으로써 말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그랬던 것처럼 말입니다. 저는 오늘 성탄절을 맞아서 특별히 우리들이 오늘 우리의 진짜 왕을 찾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적어도 우리가 그동안 왕 노릇하고 있었던 가짜 왕임을 깨닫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헤롯 왕에게 찾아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딨냐는 그 질문이 바로 우리들에게 너의 인생의 왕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묻는 그런 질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해마다 돌아오는 성탄절이지만 정말로 내가 내 삶의 구주로서 진짜 왕으로서 그분을 만나고 있는지를 돌아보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그분이 계신 곳을 찾으시고 말씀대로 행함으로 그분을 진정으로 경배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동방박사가 누구이고 어디에서 왔고 별은 무엇이고 예물은 무슨 의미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진짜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오신 성탄절을 시작으로 해서 그동안 혹시라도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내 삶의 왕이었다면 이제는 말씀 속에서 진짜 왕을 찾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결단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먼저 찬양 한번 고백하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예배 전에 아까 저희가 불렀던 찬양인데 제가 순서지에 복사해 놓은 찬양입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해마다 성탄절이 되고 우리가 아기 예수의 오심을 기뻐하지만 정말로 그분을 우리의 주님으로 맞이하면서 우리가 성탄을 보내고 있는지 한번 돌이켜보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내가 내 삶의 주인 행세를 하고 있었다면, 아직까지도 내가 내 삶의 왕 노릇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 그 왕 자리를 내어드리고 우리는 그분을 온전히 경배하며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나를 잠잠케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우리 시간에 한번 기도합시다. 정말로 여러분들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 예수님을 여러분들의 구주로 맞이하고 계십니까? 말로는 구주라고 하지만 우리의 주님이라고 하고 있지만 여전히 내 삶의 왕노릇하고 있는 것은 나 자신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경험이, 하나님의 계획보다는 내 목표가, 내 뜻이 내 계획에 앞서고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 이 시간 한번 그 질문 앞에 바로 섭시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느냐? 그 질문은 바로 우리에게도 던지는 질문입니다. 너희의 왕은 어디에 계시느냐? 말씀 속에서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찾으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 이제는 왕 노릇하던 내가 진정한 왕이신 주님께 왕위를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르기 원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탄을 맞이하여서 아버지 우리들 성경 지식을 그냥 쌓고 동방박사가 누구이고 예물이 무엇이고 아버지 그런 것에 눈이 팔려 있었지만 정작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은 과연 우리의 왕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인지, 정말로 우리의 삶의 왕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되고 계시는지를 묻고 있는 질문이라고 믿습니다. 헤롯 왕이 왕으로서 다스리고 있지만 동방 박사들은 그에게 물었습니다. 유대인의 왕, 진짜 왕이 어디 있느냐고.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도 동일한 질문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진짜 왕, 우리 인생의 진짜 왕이 누구인지를 아버지 우리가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은 아버지 성경에서 예언되어 있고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고 성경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 이제는 말씀을 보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우리의 주님을 찾게 하시고 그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께 왕좌를 내어놓으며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이 성탄을 계기로 말미암아 진정한 왕에게 우리의 왕위를 내려놓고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탄절 마냥 들떠있고 기쁘고 마냥 웃고 떠드는 날이 아닙니다. 오늘은 누가 과연 우리의 진정한 왕인지를 우리가 그 왕을 영접하는 날, 모시는 날입니다. 하나님, 우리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구주가 되심을 이미 우리에게 말하고 계신 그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왕노릇하던 가짜 왕인 내가 물러나고 이젠 진정한 왕이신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주님만 사랑하며 그분께 경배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